자, 여기 마라톤 경기가 하나 있습니다. 주자는 총 5명. 근데 경기가 끝났는데 상황이 좀 이상해요. 선수들 말이 전부 다 다르거든요. 오늘 이 얽히고 설킨 마라톤의 미스터리, 논리의 힘으로 한번 같이 풀어보시죠. 준비되셨나요? 저와 함께 이 사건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탐정이 돼서 이 사건에 뛰어들어 보세요. 우리한테 주어진 단서는 딱 이 5명의 증언뿐입니다. 과연 여러분이 저보다 먼저 진실에 도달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여러분의 추리력을 한번 시험해 보세요.
자, 그럼 사건의 핵심으로 들어가 보죠. 민우, 승우, 연우, 정우, 그리고 현우. 이 다섯 주자들의 서로 다른 이야기 속에 진실을 향한 유일한 실마리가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 단서입니다. 민우가 한 말을 잘 보세요. 연우 바로 다음에 들어왔다. 이건 무슨 뜻일까요? 그렇죠. 연우와 민우의 순위는 딱 붙어 있다는 거예요. 연우가 먼저, 그 바로 뒤가 민우. 이 둘은 그냥 하나의 세트처럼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두 번째 단서네요. 승우는 아주 명확하게 말합니다. 나는 4위가 아니야. 자, 이걸로 4위라는 가능성 하나가 사라졌습니다. 어찌 보면 간단한 정보 같지만 이게 나중에는 정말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될 거예요. 잘 기억해 두자고요.
어? 이거 흥미로운데요? 연우 역시 자기는 4위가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그럼 이제 4위 후보에서 벌써 2명이나 제외된 거네요. 용의선상이 조금씩, 아주 조금씩 좁혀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 단서를 볼까요? 여기서 정우와 승우의 순서 관계가 드러나네요. 정우가 승우보다 먼저 골인했다. 이 둘 사이의 순서는 절대 바꿀 수가 없는 거죠.
자, 마지막 단서입니다. 현우는 승우보다 늦게 들어왔다고 합니다. 이걸로 승우를 중심으로 앞에는 정우, 뒤에는 현우, 이렇게 세 명의 순서가 명확하게 그려졌습니다.
네, 모든 증거가 다 나왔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탐정의 일이죠? 이 흩어져 있는 진술 조각들을 논리적으로 착착 엮어서 사건의 전체 그림을 다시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보세요. 정우, 승우, 현우의 진술을 하나로 합치면 정우, 승우, 현우 순서에 아주 강력한 3인조 블록이 만들어집니다. 이 세 명의 상대적인 순서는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변하지 않아요.
똑같은 방식으로 민우의 진술에서도 또 다른 블록을 만들 수 있죠. 바로 연우, 민우라는 2인조 블록입니다. 이 둘은 항상 껌딱지처럼 붙어 다녀야만 하는 거예요.
와, 이제 보니까 상황이 훨씬 간단해졌어요. 그쵸? 이제 우린 5명을 개별적으로 쫓는 게 아니에요. 정우, 승우, 현우라는 3인조 블럭 하나, 그리고 연우, 민우라는 2인조 블럭 하나, 딱 이 두 덩어리만 남은 거죠. 이제 문제는 이 두 블럭을 1위부터 5위까지의 자리에 어떻게 끼워 맞추느냐, 바로 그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추리를 시작해 봅시다. 우리가 만든 이 두 개의 블럭을 가지고 가능한 모든 경우의 수를 따져보면서 모든 단서와 딱 맞아떨어지는 단 하나의 정답을 찾아낼 겁니다.
모든 미스터리에는 사건을 푸는 결정적인 열쇠가 있기 마련이죠. 이 사건의 열쇠는 바로 4위 자리입니다. 승우도 아니라고 했고 연우도 아니라고 했어요. 그럼 대체 누가 4위일까요? 이 질문에 답을 하는 순간 모든 게 풀리기 시작할 겁니다. 자, 수사보드를 한번 보시죠. 4위가 될 수 있는 사람부터 테스트해 보는 거예요. 만약에 민우가 4위라면 어떻게 될까요? 연우, 민우 블럭 규칙 기억나시죠? 민우가 4위면 연우는 자동으로 그 바로 앞인 3위가 되어야 합니다.
자, 연우와 민우가 3위, 4위를 차지했어요. 그럼 남는 자리는 1위, 2위, 5위죠. 여기에 우리의 3인조 블록, 정우, 승우, 현우를 순서대로 넣어보면 와, 보세요. 놀랍게도 퍼즐처럼 완벽하게 들어맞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확인 사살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찾아낸 이 순위가 선수들의 처음 증언이랑 정말 다 들어맞는지 하나씩 체크해보죠. 민우는 연우 바로 다음? 맞고요. 승우는 4위? 아니다. 맞고. 연우도 4위 아니다. 이것도 맞네요. 정우가 승우보다 앞서고 현우는 승우보다 뒤처지고. 와, 보세요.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집니다. 단 하나의 모순도 없어요. 이게 바로 유일한 정답인 거죠. 사건 해결입니다.
네, 길었던 수사가 드디어 끝났습니다. 마라톤의 미스터리가 마침내 풀렸네요. 이제 공식 순위를 발표할 시간입니다.
5위부터 발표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결승선을 통과한 주자는 바로 현우였습니다.
4위는 우리 추리의 핵심이었죠. 바로 민우입니다.
그리고 동메달의 주인공 3위는 연우가 차지했네요.
아쉽게 우승을 놓친 2위, 은메달은 승호에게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1위, 이 극한의 마라톤에서 우승한 영광의 얼굴은 바로 정호입니다.
바로 이것이 모든 단서를 완벽하게 만족시키는 마라톤 미스터리의 최종 결과입니다. 흩어져 있던 퍼즐 조각들이 논리의 힘으로 이렇게 하나의 완벽한 그림이 되었네요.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본 것처럼 아주 복잡해 보이는 많은 문제들 속에는 사실 명확한 규칙과 논리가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 마라톤 미스터리는 무엇인가요? 어쩌면 그 열쇠를 찾는 탐정은 바로 여러분 자신일지도 모릅니다.